부동산 중개사가 3억짜리 전세를 소개해주면서 대출 이자를 몇백을 지원을 해주겠대요. 계약각 아니야? 오늘 주제는 조심스러운 전세 알작업, 전세 사기 컨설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ZIZU.
R? R이 뭐야? 리베이트의 약자예요. 일종의 초과 중개 보수, 꽃지, 소개비, 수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R 한 개에 100만 원이에요. 그럼 R 5개면 500만 원, R 10개면 1000만 원, R 15개면 1500만 원이 되겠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R 작업은 역전세 작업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간단해요. 전세 대출을 이용하는 거예요. 집이 있으면 공시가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일반 이 집의 매매 거래 시세와 다르게 재산세나 이런 세금 부과가 되는 공시가가 따로 있는데 시세의 약 75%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 명확한 기준은 아니에요. 60%, 70%, 80%가 반영이 될 수도 있지만 공시가랑 시세랑은 다르다. 예를 들어 매매가가 2억이면 공시가는 한 1억 5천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알작업 원리가 전세대출을 이용한다고 하는데 다른 전세대출 상품들도 있지만 오늘 예시로는 안심대출을 예시로 들을 거예요. 이 안심대출이라는 건 다세대에만 해당이 된다고 하는데 5억까지 90%의 대출을 한 4%대의 이율로 전세금을 빌려줍니다. 원래는 한 3.6 정도였는데 요즘엔 조금 더 올라서 4%가 나온다고 합니다. 전세 대출 금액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그리고 90%라니, 청년 대출도 7, 80%가 되는데 5억 중에 90%라니. 이 안심대출의 조건이 공시가의 1.5배 내의 전세에 해당돼야 돼요. 75%인데 150% 내의 전세가가 들어와야 된다면 112%의 전세가가 형성이 됩니다. 그럼 아까 매매가 2억이면 공시가가 한 1.5억이라고 1억 5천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전세는 2억 2,500, 매매가보다 더 뛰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다. 대신에 조건이 있더라고요. 준공 1년이 넘은 건물. 그러니까 이 안심대출은 신축보다는 오히려 몇 년 된 9억의 건물이 해당이 되겠죠. 자, 하나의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이 컨설팅 회사는 꼭 부동산이 아니기도 합니다. 부동산인 곳들도 있고 자격증도 없고 사무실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들도 있어요. 어떤 다세대 매매가 하나 올라온 걸 봤어요. 이 주택 하나의 매매가 2억 5천이래요. 그럼 아까 공시가가 한 2억 정도로 나와 있는 거죠. 공시가의 150%니까 안심대출이 3억까지 나오네? 전세 금액 생성이 됐어요. 매매가를 뛰어넘는 전세. 그러면 이 매도인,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요. 당신이 2억 5천에 집을 내놨는데 그거 3억으로 팔아줄게요. 대신에 나머지 5천은 나에게 수수료로 주세요. 5천은 컨설팅 비용입니다.
어차피 당신 2억 5천 파는 거 더 빨리 팔아줄게. 당신 손해보는 거 없어. 라면서 제안을 할 거예요. 그럼 3억짜리 전세 광고가 나올 거고, 혹은 이 컨설팅 회사가 부동산이 아니라 다른 부동산에다가 의뢰를 맡겨요. 중개 보수 적잖아. 리베이트 줄게. R 줄게. 예를 들어 R10 1,000만 원 줄게. 오, 이거 계약 하나 하면 1,000만 원씩 떨어진다고? 아니 일반 3억짜리 전세 중개하면 뭐 몇십만 원인데 1,000? 해가지고 이걸 영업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나도 돈을 퍼주면서 홍보를 해야겠다. 손님한테 딜을 하는 거예요. 이거 집 계약하면 내가 2년치 이자 지원해줄게. 전세 대출 받을 거니까 내가 이자 대납해줄게. 월세 대납해줄게. 혹은 이사비를 한 2, 300만 원 줄게 하면서 전세 손님을 끌고 와. 내 손해가 없네. 나한테 몇백이나 100얼마라도 준다고? 완전 좋잖아. 하고서 계약을 합니다. 혹은 이제 전세 손님이 아니라 내가 월세 손님이에요. 나는 원래 월세를 구하고 있었어. 이 월세 손님을 전세 손님으로 변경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분이 보증금 3천에 월세 80짜리 투룸, 3룸을 보고 있었어요. 전세 3억을 빌려서 이자 4%를 계산한다면 월 100만 원씩이에요. 80을 낼 건데 그 나머지 차액 20만 원이 더 비싸진 거잖아요. 그 20만 원의 2년치 480만 원을 중개사가 지원을 해준대. 중개보수 리베이트를 1,000만 원을 받기로 했잖아요. 그럼 그 1,000만 원 중에 480만 원을 손님, 이 세입자한테 이사 지원, 월세 지원으로 480 주고 나는 플러스 520만 원, 총 최종적으로 520만 원을 얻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도 차이가 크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전세 계약을 했어요. 동일날, 같은 날, 이 전세 계약을 한 그 당일 혹은 그 다음날 짧게는 1시간 뒤에 매매 계약을 해요. 2억 5천에 팔려던 이 집주인은 집을 팔려고 했던 거지 세를 놓는 목적이 아니었잖아요. 이 매도인의 명의를 가져갈 새로운 매수인, 그러니까 명의자가 같은 날 전세랑 같은 금액 3억으로 매매를 해요. 이 명의자는 꼭 특정은 아니지만 대다수 20, 30대의 젊은 사람도 많이 있고요. 신용불량자 혹은 다주택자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PD수첩이나 뭐 뉴스나 이런 전세 사기 보면은 500채, 뭐 1000몇 채, 뭐 300채 전세 사기 이런 거 나오는 사람들이 이 명의자예요. 이렇게 해서 무피, 나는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집을 얻게 되는 형태인데 여기에다가 플러스 한 300만 원을 준대요. 당신 어차피 손해되는 거 하나도 없고 우리가 300만 원, 뭐 400만 원 정도 더 줄게. 그러면 이 명목이 이 돈을 주겠다는 게 세금 내라고 하는 거예요. 이만저만해서 이 매도인이 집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명의를 가지고 가면 우리가 재산세 혹은 뭐 취득세 내라고 몇백을 더 줄게요 라는 식으로 회유를 해요. 그럼 매도인, 원래 집을 팔겠다고 2억 5천에 팔겠다는 사람이랑 새로운 매수인, 아까 명의자라고 전세금 3억 그대로 사는 이 사람의 매매 계약은 법무사가 해요. 중개사가 들어갈 때도 있고 등기 어차피 쳐주는 김에 법무사가 진행할 때에도 있습니다. 법무 비용을 많이 챙겨주는 거죠. 이거에 대한 정확한 금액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반 법무비보다 더 높게 지급한다고 해요. 자, 그리고 맨 처음 컨설팅 회사, 이 판을 짜고 만든 이 컨설팅 회사는 이 중개계약, 전세계약, 매매계약 이 계약서에 안 들어가는 일이 많아요. 책임 안 져야 되니까. 혹은 타 부동산, 내가 이제 원래 부동산 업자인데 우리 명패 말고 다른 부동산에서 인장을 찍는다라든지 대필 계약한다고 그냥 뭐 도장만 찍어달라 해서 소장의 책임으로 돌리기도 해요. 요거 때문에 제가 초보 중개사분들 바지 사장, 바지 부동산 소장님 하면 큰일 난다 하는 게, 나는 이런 판인 줄 몰랐지. 나한테 콩고물 더 떨어지는 거 없었지. 그래도 이렇게 짜여져 있는 판에 책임지는 역할 중에 이 부동산 소장님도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누가 이익을 얼마나 얻었나 계산을 해볼게요. 먼저 전세 세입자, 이 전세 계약자는 이자, 이제 월세 지원을 480만 원을 받은 형태죠. 중개사, 부동산이에요. 이사비를 주고서라도 나 520만 원 벌었어. 한 계약에. 컨설팅 비용이 클수록 아까 우리 계산을 5천이라고 했잖아요. 억이 더 넘어가거나 몇 천이 더 넘어갈 때 R을 20개로 넘어가는 것도 많이 있어요. 보통 제가 듣기로는 8, 8개에서 R 20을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20이면 2천만 원이고 거기에 480 빼면은 1,520만 원 계약 하나에. 그리고 원래 집주인, 매도인은 빠른 매매를 했어요. 이제 매수인, 이 집을 산 명의자, 새로운 집주인 입장에서는 세금을 준다고 했죠. 재산세하라고 300만 원을 오히려 주고 나는 꽁돈으로 집 명의를 가졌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다주택자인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판을 짠 컨설팅 회사 혹은 컨설팅 부동산에서는 5천이 컨설팅 비용으로 받았는데 중개사, 법무사, 매수인 이렇게 조금 조금 떼다 보면은 나는 계약 하나에 3천만 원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익을 계산해봤으니 손해도 계산을 해볼게요. 각각 어떤 손해, 어떤 책임이 생기는가. 세입자, 집을 들어간 사람은 보증금이 반환받기 힘든 미반환의 위험이 있죠. 이 보증금 반환을 못 받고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에는 맨 위에 세금이나 다른 융자가 있다면 걔네들이 먼저 나가고 보증금 전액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 나는 전세 들어갈 때 보증보험 들어놨어. 100% 다 들어올 줄 알았지. 보증보험 들어도 보장이 안 됩니다. 요거는 물론 별도의 상담이 필요하고 제가 따로 전세 보증보험 컨텐츠도 진행하려고 합니다만 보증보험이 100% 안전한 거는 아니다. 들었다 해서 지금 대출 이자도 내야 되는데 대출 연장을 해야 돼. 만기가 됐는데도 이사를 못 나가고 연장도 못하고 대출금을 돌려받지 못했다 해서 내가 은행에 갚지 말아야 한다 뭐 이런 채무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럼 이 대출, 이 전세 보증금을 내가 다 떠안아야 돼요.
예를 들어 아까 3억 다 나의 빚이 됩니다. 이번에는 중개사, 부동산, 계약한 사무실의 소장님 책임 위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몰랐다, 뭐 이렇게만 하면 된다고 했다, 도장 나 사무실에 두고 다녔는데 다른 사람이 멋대로 찍었다, 뭐 이거는 나중에 가봐야 아는 일이지. 어쨌든 본인 도장, 본인 명의, 본인 명패가 들어갔기 때문에 같이 소송 들어가셔야겠죠. 매도인, 이 집을 원래 판 사람, 나는 모르겠다, 나는 2억 5천에 팔려고 했는데 3억에 팔았고 내가 거기에 가담하지 않았다 라고 해도 업계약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소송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증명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매수인, 새로 이 집을 산 명의자는 얼마요? 마이너스 4,700. 이 사람은 2억 5천짜리 집을 3억에 샀죠. 대신에 세금 하라고 300만 원을 줬어요. 쉽게 말해서 5천만 원 비싸게 샀고요. 300을 빼면 4,700만 원의 마이너스를 이미 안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컨설팅 업체, 이 컨설팅 부동산 혹은 컨설팅 회사, 이 사람들은 저기 갔어요. 저기 여행 갔어요. <laughs> 포르쉐 타고, 제가 포르쉐 어쩌고를 하는 게 아니라 아는 외제차가 없어가지고 맨날 그렇게 작업을 하고 맨날 그렇게 돈을 버니까 차도 뭐 1년에 몇 번씩 바뀌고요. 돈도 아주 펑펑 쓰고 여행 갔습니다. 그럼 이렇게 위험한 전세 계약, 이런 전세 사기를 안 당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하는 점이 무엇인가? 자, 먼저 이 전세 사기는 신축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물론 신축에서도 전세 사기 많이 일어나죠. 요거는 이제 다른 부분이지만 요거 이제 감정평가사가 또 들어가요. 감정평가사라고 이 건물의 가치를 평가하는 사람이 높게 평가를 해주면 은행 대출도 높게 나올 거고 전세도 높게, 전세 대출도 높게 잡힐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은행사, 은행원 서류만 보는데 이 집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싶어도 이 사람 역시도 뽀찌를 받고 리베이트를 좀 받고 위험해도 대출 실행을 해줍니다. 왜냐? 이 은행 직원의 책임도 아닐 뿐더러 은행에서는 대출이 상품이니까, 대출이 돈이니까, 이자를 받고 장사를 하는 거지 우리 돈 빌려줬다고 해서 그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전세 계약 직후에 임대인, 이 집주인이 바뀌는 계약이 위험해요. 무조건적으로 집주인이 바뀐다고 다 이런 사기다는 아니지만 이런 걸 동시진행이라고 하는데 이 동시진행을 하지 말라, 불가하다 이러면 계약 파기다라는 특약을 넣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내가 대항력을 갖추고 나서 전세 세입자가 이 임대인 명의 바뀌는 것보다 내가 먼저 들어왔어요를 증명을 먼저 한 다음에 명의가 바뀌는 거라면 좀 더 안정성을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월세 지원해주겠다, 이사 지원해주겠다, 가구를 지원해주겠다라는 전세 계약이 있다면 이건 일단은 거르세요. 내가 잘 모른다, 주변에서 도와줄 사람이 없고 내가 판단하기 어렵다 하면 일단은 이런 거 거르세요.
마무리로 저는 실제로 이런 계약을, 이런 방식을 이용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내용도 제가 다 조사하고 알아보고 찾아내고 이런 내용들이라서 조금씩 내용의 뭐 디테일이나 금액이나 이런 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도 더 이상 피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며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 안전한 전세는 저도 보장하기에 정말 정말 어려워요. 솔직히는 전세보다는 월세가 더 안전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기의 생활비의 지출이 더 커지겠지만 소액의 보증금이 들어간 월세가 더 안전하다. 혹은 전세보다는 매매가 안전하긴 하다. 하지만 이건 상황에 따라서, 금액에 따라서, 경기에 따라서도 또 각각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세를 구하시더라도 안전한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